네, 그리고 어제 동학 선수가 경기를 맞붙게 될 핀 선수에게 한마디를 부탁을 드렸더니 네.
내일 재밌는 경기 해보자, 세진아.
형 아닌가요?
형이긴 한데 사실 2살 차이 정도는 저 친구라 생각해서.
핀 선수 반응이 어땠나요?
일단 핀 선수가 듣자마자 되게 코웃음을 쳤고요. 한 방이면은 나가 떨어질 애가 까분다. 예, 좀 그런 얘기를 했기 때문에 경기 끝나고 또 따로 1대1 면담을 한다고 하니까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네. 자, 그리고 또 T1 비록 OWCS 첫 출전이기도 하지만 제타 디비전 입장에서는 까마득한 후배로 느껴질 수도 있단 말이죠. 신입으로서 강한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이제 제타 디비전은 1년 동안 열심히 했지만 아직 별로 이룬 게 없는 것 같아요. 저희가 이제 제타를 빨리 이제 넘어서서 이제 저기 팔콘 라쿤 쪽 가야 될 것 같아요.
이 경기가 제일 중요하긴 해. 3등 4등전이라서. 에? 이 정도는 아닌데? 4대6? 확실히 T1 이름값이 세긴 하다. 그리고 내가 2374 만든 영향 때문인가? 언더독은 T1이에요 지금. top3인데 내가 너무 돌렸나 보다. <laughs> 157 대 5374 나가. 157 대 5374 나가. 자, 전형적인 조합 미러전이죠. 역시 중상위권 팀다운 판단이고요. 아, 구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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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학. 아, 너무 나와 있었죠. 예.
자, 일단 레일건 근데 쏘지 않으면서 자리는.
겐지, 겐지, 바이퍼. 아, 제스트네요, 오늘은. 제스트. 팔고.
레일건이 저기 협박용으로도 쓰는 무기라서.
맞아요.
아, 오프너!
오프너!
오프너! 이거 좋았죠, 오프너?
프라운 선수 야금야금 자리 밀어내서 결국 오프너 선수 손끝에서 변수가.
야! 잘 밀어쳐요. 스키도 살아야 돼요. 스키도 살아야 돼요. 살았죠? 오. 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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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 살았죠?
네, 루시가 살리느라 자리 다 내줬고.
아, 플로라.
먼저 보냈고요.
끼고. 좀 더 봐야 돼. 좀 더 봐야 돼. 동학이?
이거 용검 한번 뽑아보면
잘 어울렸죠? 바이올렛 비트 잡았고. 좋은데? 좋은데 T1?
가시적으로 한번 맞긴 했는데.
T1 좋은데? 동학 둠피. 야, 벌써 거기까지 보시는 거야, 동학 둠피. 저거죠. 통나무 들려고 그냥 무리하시는 거야 지금. 스테로이드 빠르셨어 지금.
약간 몰아냈어요, 바르나르가.
와, 근데 하셔. <laughs> 근데 하시죠? 약물행동? 약물행동 하셔. 아, 그래도 역시 플로라가 무난하게 역시 또 장점이 있어요, 플로라가 여러분. 예. 자, 동아가 그래서 내가 이제 묻겠다는 거야. 빼하지 않겠어? 동학님. 아니, 버스 기사님 저 내릴래요. <laughs> 아니, 기사님 약 빨고 운전하면 이거 되는 거예요? 네, 하지만 동학 할 수 있어요.
자, 이거
팀원들이 버텨만 준다면 여기서 4명이 살아야 돼, 알아서. 오, 그래도 오, 교환 봐주는데? 팩트는 동학이 거점을 먹고 있다는 거임. 오? 오?
네, 지금 이게 한 명은 보러 왔고 이거 뒤로 한
오, 동학에 역시 여기까지 보셨어. 동학은 여기까지 보셨어. 동학은 <laughs> 조카 내가 맞아. 내가 맞아. 나만의 게임을 하겠어.
였는데
<laughs> 이거 솔직히 러쉬 감독님 지금 당황스러워요. 러쉬 감독님은 이거 한마디 하고 싶은데 이겨가지고 살짝 애매해졌어 지금.
우린 궁극기 두 개인데.
아, 근데 불리한 건 어쨌든 T1이야. 비트를 잘 써야겠죠?
자, 보죠. 알파이브 용검을 언제 뽑는지.
용검으로 비트뽑기 해야 돼요.
아니면 아예 비트
와, 동학!
이런 세 개인데 너는 한 개의 전략으로 가야 됩니다.
네.
근데 변수가 있다면 생각보다 지금 궤도가 빨라요. 잡아먹기, 동학 잡아먹기!
비트 마비터
동학 잡아먹기 케어 됐고 동학 살아야 돼요.
버티나요? 이러면 스큐드는요.
살았다, 살았다. 와, 살았다, 살았다.
빨아들이기.
T1! T1!
결국 비트
T1! 와, 이걸 빨아요, T1? 야, 이걸 빨아먹네?
야, 제타의 너무 좋아.
와, 꽤 센데? 야!
지금 느낀 거야, 제타. 이거
대왕승! 이거 진짜 대왕승, 이거는.
마무리하는 용검을 제스트 탱까지.
오프너가 생각보다 훨씬 잘해주는데요, 지금?
이러면 제타가 쟁탈전 설계는 진짜 잘하는데 뭔가 마무리하는 한타에서
예. 이런 식이면 제타 진짜 3등도 힘들 수도?
첫 번째 세트 리마코 T1
진짜 내가 오늘 올린 영상이 맞음.
근데 이 T1이
이번 시즌 top3 서열 그딴 거 없어요. 아니, 솔직히 나는 이번 matchup POTM 오프너 드릴게요. 솔직히 제가 오프너 선수가 가장 걱정되는 선수긴 해요. 어쨌든 작년에 국내 리그에서 안 뛰었기 때문에 가장 의문부호가 클 수밖에 없어. 근데 오늘 이런 폼이라면 기대 이상인 거고, 오히려 피오필더 약간 그런 느낌으로 되게 좋은 모습 기대가 됩니다. 자, 제타니까 왕의 길 너무 뻔하죠?
T1도 사실 이제 제타랑 다르게
제타 왕의 길 너무 뻔하죠? 1위 밴? 오? 제타가 단약 뭐야 이거.
이 해서
스스로 도파민 밴 뭐야 이거.
바로 들어오는 것도 막겠다도 저런 식의 poking이 사이드를 세게 많이 있을 수 있어서
T1은 딱 그거지. 맞도우 싸움하자. 야, 맞도우 하자.
예, 상거예요.
자, 이거는 프라우드가 해야 돼요, T1은 이제.
메이 소저는
거점 일단 밟고 있고요.
자, 볼까요?
다시 한번 더 프라우드가
야, 야!
역시 프라우드의 위도우메이커는 기대를 저버리지 않습니다.
역시
어떻게 잡을 건데 이거거든요 지금.
그래서 호위무사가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보여주나? 또 보여주나?
이러면 라마가 좀 떠요.
자, 이러면 개물리거든요?
애초에 아나주노가 밀고 들어오는 거 막으려고 해저드 대신 라마 쓴 건데 이러면 해저드는 2층 각스라도 있지 라마는 그냥 구경해야 되거든요.
진짜 개물리거든요? 오야, 개 아파, 개 아파. 오, 이거 어쩔 수 없어 이거는.
자, 바이올렛
아, 살았어요.
궤도 절멸 도망
근데 영웅 바꾸느라고 궁이 좀 없어 제타가. 아이,
한 싸움이라 결국 동학이 못 버티는 상황이 될 수밖에 없죠.
아, 까비.
녹았습니다.
이게 궤도가 깔린 상태로 에코트 되면 탱이 못 버팁니다.
네.
근데 이거는 시간을 번 거야 사실.
바꾸는
여기서 동학이 바꿀 거야.
겐지 잡는 데는 또
어떻게 바꾸려나?
그다
오, 둔피.
<laughs> 그러니까 저게 맞죠.
피
저게 맞지.
야, 이거 진짜.
막아줬고 브리기테와 함께 움직여요.
오프너 호위무사 좋고요.
스큐드 스큐드 스큐드.
아우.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살았어요. 자, 본대는 동학이 버티고. 아, 근데 디바가 생각보다 지금 너무 단단해가지고.
네.
네.
아, 디바 너무 잘 버틴다.
아, 못 버텼어요. 그냥 베르나 선수가 풀피메카로 그냥 누워서 잡아버렸습니다.
개인적으로 T1이 지금 많이 꼬였어. 사실 바이퍼가 트레를 할 거면 그냥 제스트를
이게 메카 포션이 아예 안 체력에 대한
방금 윈스턴을 소조한테 썼는데 소조는 살고 뒤에서 트레가.
써도 됐었거든요. 여러모로 좀 꼬인 것 같아 상황이 내가 볼 때.
인지를 안 하고 있는 게 아니거든요.
아, 근데 이게 힐러궁이 지금 진짜 너무 사이클 잘 돌리고 있어서.
오, 야! 아, 궤도 끊긴 줄?
아, 동학 포커싱.
네.
둠피가 하기가 너무 힘들긴 해.
그럼 이번에 궤도 다음 번이니까 뒷라인이 뭐 터질 일은 없어요.
동학 해주긴 한데 쉽지 않아.
네.
자, 이거 구석으로 몰아낸 다음에 궤도부터 올리고 그냥 근데 레일건에 머리 박고 일단 퇴근?
좋아요.
자, 그래도 바이올렛 바이퍼 잡아냈습니다. 화면
이야!
동학!
야!
대동학!
이거지.
자, 이런 미묘해지죠?
근데 약간 템플릿이죠? 제타 경기 빙고가 있다면 거기 이제 바이올렛이 비트 끊겼는가 무조건 있거든요. 그 다음 이제 제타 빙고.
천의 맛을 보여줘야 됩니다.
이런 상황 못 밀어. 잘 쉽지 않아.
바이올렛
해줘야 돼. 펠리칸이 해줘야 돼. 그거밖에 없음.
너무 잘 돼요 지금.
살아남았고.
아, 직결 켰는데 이미 늦어서 턴 넘어갔어요.
펠리칸이 다 해야 돼 이거.
이러면 제타죠.
그래도? 어? 그래도.
근데 이게
스큐드가 진짜 잘해준다 딜라인이랑.
맞아요.
아, 근데 이렇게 교환 보면 나쁘지 않죠?
힐러 자원 최대한
이러면 동학이 시간을 벌 수 있어요. 동학이 한 번 더 해야 돼요. 이걸 해야 돼 동학은.
그리고 매트릭스 케어가 계속 속도로 들어가고 있고요.
자, 궤도 올 때까지만 변수내지 말자. 레이거 한번 빠졌고 궤도 옵니다.
네.
궤도.
자, 공차죠 동학.
자, 핀 99.
궤도
야야야야! <laughs> 실수죠 저거? 방금 저거 실수죠 동학? 아이씨. 그걸 동학은 억울해요 지금 이거.
화물 안착 45초 3점.
네? 그러니까 이 승리 빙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T1은 그 오고보 승리 빙고에서 동학이 해야 한다는 질문이 한 개가 있는 게 아니에요. 한 10개 있는 거예요.
그 이후에 둠피스가 나온 걸 보고 캐서디 물론 뭐 바이올렛은 약간 좀 화난 느낌도 있었습니다.
<laughs> 이해했어요? 같은 질문이 10개 있어요. <laughs> 그래서 채워야 돼 그거를.
캔슬 당해가지고.
네, 이게
아, 이거 그리고 동학의 영웅 변경론 있거든요.
양팀 조합이 달라요.
동학이 영웅을 너무 많이 바꾸면 그 경기는 지는 거예요. 점점 다가오고 있어요.
중요한 건 라마
너무 많이 바꾸죠 지금?
네.
근데 생각보다 빙벽으로 이격을 못
네.
너무 아픈데?
시켜가지고.
바이퍼 너무 아파.
바로 케어됐고 바로 케어됐고.
힐류탄.
자, 이러면 2등만 남았죠?
네.
T1.
좋은데? 라마 그래도?
이렇게.
네. 2층 못 막을 것 같으니까 제타도 선택을 한 건데 T1 딜라인 반응이 너무 좋았어요.
맞습니다.
좋아요. 라마는 대회 구간에서 항상 조금씩 쓰여요, 이런 식으로.
없었고요.
다리에서도 오래 원래 여기에 플로라가 애쉬 실제로 애쉬
경쟁전은 이제 디바 카운터로 자리아를 많이 드는데 대회는 라마나 윈스를 많이 하는 게 약간 팀 운영이 되다 보니까.
100이에요. 이게 느려지잖아요.
이거 좋아가지고 가지고 있어요.
오버클럭! 플로라!
드리블 드리블!
아, 좋다. 좋다 T1 그래도.
걸렸어요.
야, 제타가 지금 공수가 성적 차이가 크잖아요?
이거! 또 늦게 빨리 잡네요.
비슷한 조합으로 공격했던 거고 비슷한 조합으로 수비하는 건데 수비가 더 안 되는 이유가 제타 조합은 거리 조절을 해야 되는데 화물에 붙어야 하는 관성 때문에 거리 조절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자, 바이퍼 2점.
그래서 디바를 빼야 돼요. 디바는 화물 관리가 안 돼.
타겟 한 명 붙잡고 힐하는데 특화된 힐러들이다 보니까.
네.
예.
자, 그러면 상황이 좀 역전이 될 수도 있는데 힐 밴!
근데 이거는 힐러 공이 와도 버틸 수 있죠, 제타가.
오, 잘 깼다 바이퍼. 바이퍼!
오늘 바이퍼.
나도 와!
어? 괜찮은데?
이게 원래 이렇게 될 이게 지금 머릿속에 이게 지랄타가 아닌데 이게 왜라는 생각이 절로 들 것 같은데.
바이퍼 좋았죠?
네. 자, 동학도 절멸을 키면서 이거 좀 밀어내주고 있어요.
야, 잘 믿는데?
바이퍼까지 정리를 해냅니다. 화물!
좋은데?
화물! 0.9 됐어요!
오!
들어갑니다. 살짝 뒤로 물렀고 돌아서 옵니다. 돌아서 옵니다.
잘 재웠는데?
근데 동학은? 알바노?
근데 동아.
아, 보면 돼요.
동학은? 알바노? <laughs>
이게
안 되는 건 안 돼. 되나요?
아, 근데 이게 트레가 있어가지고
그래도
네.
소규모 싸움에 트레 좀 무서운데 리스폰 될 때까지 힐이 아, 아, 이게 힐에서 버텨서 몰랐는데 예, 계속까지 막 왔어요.
근데 리스폰이 가까워. 리스폰이 가까워. 하지만 리스폰이 가까워. 근데 키리코가 없음. 비빌 수 있는 키리코가 없음.
야, 이거 베르나르 체력이 압박이 되다 보니까 네. 들어와요. 각 벌리고 베르나르 다시 몇 서놓고 다시 소나기.
너무 잘 들어갔는데 가시소나기?
딜라인 튕겼는데 저거 딜러가 용검 해줘야 돼요.
가시소나기 너무 잘 들어갔는데 이거?
근데 튕겨내기 빠졌고 헤드 핀나요?
바이퍼가 용검으로.
아, 잡았고 거점 거점
아, 이거 안 좋은데요 T1.
밟아줘.
거점. 받았어요. 자, 영감 영감.
바이퍼가? 바이퍼가?
아, 너무 판단.
바이퍼가?
요!
일단 살고.
살아나오는 판단. 정말 이거 고수 판단입니다.
맞습니다.
자, 이거 올 때 갈수록 야.
아, 그래도 일단 뚫었다 T1. 근데 문제는 지금부터야.
그리고 T1의 딜러들 오늘 다 말씀해 주셨잖아요.
궁이 없죠 T1이. 이거 진짜 동학해줘야.
실제로 그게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상대가 궁이 훨씬 세니까 변수라도 노려보겠다 이건데.
네.
아, 근데 걸렸어, 걸렸어.
야야야야.
아!
오.
빠져나와서
야야야야야야.
여기
야야야.
여기
예. 아, 진짜 동혁 이거지 이거지.
아, 아쉽겠는데요, T1은.
네. T1 그 정말 촉박한
진짜 님들아, 킬포인트가 저러고 표정이 <laughs> 편안한 거임.
밀어드립니다.
보는 우리랑 감독 코치만 미치는 거야. 이게 뭐가 본질적으로 문제냐면 저거는 고칠 수가 없어요. 저걸 고치겠다는 건 그냥 죽으란 소리예요 동학한테. 동학은 저렇게 플레이를 해야 하는 사람이에요. 아까 전 상황 분석. 실제로 제가 말했죠. 해야 하는 포지션이라고. 해야 해요 하고 해야 하는 포지션 잡고 있죠. 원래 얘 목적이 뭐였냐면 여기 위로 올라오는 소전이나 올라오는 서브디레를 보려고 한 거야. 올라가려고 한 게, 자, 찍혔죠? 찍혔죠? 이래서 올라간 거예요. 올라갔는데 안 보여. 그래서 일단 빼. 겐지 좀 봐주고 다시 가려고 했죠? 그래서 올라가. 이제 올라가서 가려고 했는데 딱 갔는데 없네? 다시 돌아가는 거. 이거는 이제 뭐냐? 이것도 되게 똑똑하게 잘한 거야 사실. 벽을 무한으로 탈 생각으로 일로 가는 척 하다가 일로 간 건데, 이게 근본적으로 뭐가 문제냐면 얘가 여기를 너무 빨리 올라왔어. 이게 셋업이 이거를 하려고 하는 이 타이밍에 얘네가 본대가 여기 있었으면 괜찮았어. 이 핀 아나가 여기 있었으면 차라리 괜찮았거든요. 근데 얘네가 제타가 이거를 다 일로 돈 거야. 이걸 예상할 수가 없었어요. 동학 입장에서 여기까지 못 본 거야. 일로 올 줄 몰랐어. 그래서 좆됐다. 봤을 땐 이미 동학한테 불리한 위치예요. 여기서 떨어질 때 이거 떨어지는 거 확정이거든. 여기서 아래로 떨어지는 거. 그래서 살기 위해서 궁 누른 거예요. 이거는 좆됐다 하고 살기 위해서 궁 누른 거예요.
<laughs> 살기 위해서 궁 누르고 도망가 하다가 한번 또 도파민 여기서 그냥 빠지지 않죠? 그래서 가다가 가는 길에 아나 한번 보여서 못 참고 한번 긁죠? 예, 이런 것까지. 사실 이거 안 긁고 콩콩이로 빠져나왔으면 괜찮았음. 내가 볼 때. 그래서 로키 풀 dive T1.
그래서 그것이 성공하면서 1점을 얻는 데 성공했습니다. 제타 디비전. 크라우드에 지금 오버클럭이 있는데
볼 어딨냐?
아, 이게 효과적으로 쓸 수 있을지도 봐야 될 것.
볼님 들어와 주셔야 돼요.
와, 뛰네요.
와, 딱 들어왔죠?
녹았어.
예, 바로 받아치기.
근데 프라우드도, 확실히 프라우드가 사는 게 쉽지가 않다.
벤츠가 되고 제타도 지금 뒷라인 찌르는 힘 세거든요. 키리코라도 와!
오, 잘 밀켰다 이거.
아, 근데 오늘 바이퍼 공격인데?
와, 방금 피지컬 미쳤다. 넉백을 예상해서 저렇게 에이밍을 하네?
아버지! 주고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요.
불이 있으니까.
네.
부착, 까비.
안 더.
네. 여우길.
자, 여기 한번 흘렸다가 해도 시간 아직 많아요.
일단 heal pack 먹었고.
여기를 흘리고.
흘렸다가 궤도로 가야 되는 제타입니다.
이걸 들어가요?
그 전에 근데
이걸 들어가요?
아, T1!
T1 뒷라인 판단이요!
야,
여우길만 빼고 그냥 끝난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요.
야! 네. 이 궤도 킬각 나오자마자 끝내버렸습니다.
생각보다 그 T1 딜라인이 추진력이 꽤 괜찮다 진짜.
한 발만 들어간 줄 알고 두 발 더 들어갔습니다.
중을 두 개 다 쓸어도 어차피 스피드 죽는데 뭐?
스큐드랑 오프너가 생각보다 더 합이 괜찮은데 지금?
속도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오, 야야야야야.
궤도 풀싸움에 크럭
근데 이건 궤도였어요.
아, 근데 이건 궤도에 빨렸다.
잡혔고요.
이런 식이면.
터지죠?
예, 고립이죠.
근데 동학이 하나만 잡고 하나 더 잡는다면?
이건 잡고 가네요.
아, 그쵸.
예, 있는데요.
하나면 뭐.
그러니까 본대 4명은 덩어리로 싸울 텐데 결국 핵심 카드는 힐러들이 들고 있습니다.
예. 다시 소나기 오버클럭!
레전드로 묶였다.
잡았어요!
여기 이기죠, 이기죠!
레전드로 묶였다. 근데 알파이가?
알파이, 이게 한 번 갈, 운영 좋은데요, T1?
안 되죠 이거는. 아니 진짜 T1 딜라인이 지금도 여우길이라 동학 활용해서 템포 잡는 거 너무 좋잖아요.
다시 한 번 더 거점을 밟아냅니다. 예전에 약간 이후가 좀 주연인 느낌이었는데 오늘 경기는 확실하게 극복해.
지금 맞춰진 지 얼마 안 된 팀인데도 제타를 이길 정도로 너무 잘 들어가죠.
선택이 오나요?
이거는 선수 코치들의 합이 너무 좋은 거임.
아, 근데
안 될 것 같죠?
좀, 예. 무리해서 밟으러 가다가 이거 뒷라인 잡히면 난리 나는데 그래도 잡나요?
근데 여기서 동학이 잡히면 모르긴 해.
동학 살면
동학, 어어어어어.
동학이 잡히면 모르긴 해.
이런 오히려 좋아, 오히려 좋아.
넘어가요?
예. 바꾸다 보니까 이제 근본 조합이 됐거든요, 다시.
네. 거점 밟고 있는 동학. 궤도 방에서 뛰어듭니다.
아, 궤도가 부담스럽긴 한데.
자, 방울 빼갖고 이제 갈 필요 없죠.
근데 이거 흘리기가
그냥 라인 유지하고 뒷라인 들어온 인원들 잡자!
동학 잡히겠다. 동학 잡히겠다.
다시 소나기!
잘 되는 선수예요. 이제 윽박 질러서 스킬.
이거는 그 이전 턴에 앞에서 했던 거에 대한 근거가 좀 부족했었던 것 같은데?
자, 이러면 제타가 결국 2점을 먼저 찍습니다. 80여 여우길 오버클럭
다시 갈라놓고.
못 누르겠다.
플로라
비트 못 누른다.
자, 이제 다이소나기!
묶였어요. 벽치고 비트
야, 막비트!
비트 너무 좋았다. 오프너.
용감 와이파.
후비트. 아, 근데 망했어. 바이퍼 공이.
아!
아, 바이퍼 공이 살짝 망했어.
아, 근데 이거 탱 잡은 거 거에다 피닉 지금 궤도가 있어서 그냥 안 누르고 있는 것일 뿐.
그 마지막 상황 때.
네.
들어가요. 제타가 먼저 궤도가산.
그래도 프라우드 하나.
다시 소나기?
와, 남수야. 남수는 뭘 할 수가 없다 이거. 그래도 거점 넘어간 건 게이드?
거점 넘어왔어요?
좋아요.
이거 자체 노사 겹쳐 있잖아요 지금.
오. 뭐하냐 제타? 버린다 버린다.
이걸 풀곽을?
와, 이제 꽉꽉 간다 오늘 경기.
보면 비트 찍고 그냥 들어가 뒷라인 녹이려고 할 수도 있어요.
오버클럭.
아, 막네요. 프라우드 시간 보내요.
프라우드, 무빙은 좋아요.
더 맞춰야 돼, 더 맞춰야 돼. 아, 조금 아쉬운데 이거?
자, 근데
비트.
조금 아쉽죠?
이 오버클럭으로 벌어놓은 시간 덕분에 스큐드의 궤도가 옵니다.
네. 스큐드에
왔어요, 왔어요.
궤도 궤도 궤도. 와, 다 제대로 들어왔다.
T1.
빨아 먹었다.
아, 그 의미 없어.
그러니까 오프너랑 스큐드가 거리 조절을 기가 막히게 잘해줘 방금도.
이게 완벽하게 되다 보니까 이런 플레이가 나가고 프라우드가 바이올렛 막 들어오다가 프라우드 레일건 한 방에 가는 상황 나오면
와, 프라우드 이거 크죠? 이건 제 T1 한번 누워서 거점 관리해야 될 것 같은데? 스큐드! 이거 근데?
뭐야?
이런 비트 찍고 가봐?
아, 제타 엑시던트거든요, 다.
제타는 각 걸렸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교환 교환.
아, 근데 야, 비트 반응이.
그리고 바이퍼 용검 있습니다. 오버클럭? 네, 동황 잡았어요.
아, 근데 이거는 궁 안 누르는 마인드 내가 볼 때.
근데 이거 그냥 홀딩하다 가면 돼, T1. 무리할 필요 없습니다.
네.
다시 소나기까지 행복하죠.
오케이. 가이스노아이까지 뺀 거임 이거는.
야,
바이퍼 프라우드가 하는 만큼만 하면 돼요.
T1 알고 있어요. 바이올렛 비트 빠르다. 우리 이제 무조건 75%.
했던 만큼만. 근데 이런 상황에서 제타가 잘 눕긴 해요.
그리고 과감하게 쓰기. 과감하게 쓰는 걸 처음 봤을 때 놀라지만 여러 번 보면 그게 예측이 되죠. 그래서 와, 오버클럭 가잖아요.
자, 또 누웠죠? 잘 누웠죠? 이 정도면?
밀어내고 결국 상대가 또 뭐 했어요?
밀고.
비트 용검 쓰겠구나.
자, 바이올렛 비트!
이거 봐요.
용검!
몰라요 이거.
네, 프라우드 갔어요?
근데 거점이 안 넘어왔고.
네.
이거 봐요. 봐봐요. 이러면 잘 누웠다니까 이게?
아, 이게 물 못하던 것 같아요. 트랙 걸리면.
멀어 멀어.
아, 걸렸어요.
트레가 걸렸잖아.
스킬 빠진 거 밟으면 이것도 한참 걸리거든요.
이러면은 트레 없이 싸워야 될 수도 있어요.
거든요.
역행 빠졌어요.
와, 프라우드 크다.
아니,
이걸?
자, 이러고 트레 죽고 어쩔 수 없음.
치아로가 근데 플로라가 이거 궤도 힘으로 그리고 가지 소나기
잡아야 돼, 잡아야 돼. 와,
소나기 묶어냈습니다. 거점 넘어갔어요.
됐다 됐다.
못 밟을 것 같은데요? 네.
이렇게 마무리.
와, T1. 확실히 운영이 괜찮아.
결국 T1
특히 뒷라인 운영이 너무 좋아. T1의 가장 불안 요소는 뒷라인 두 명이 거의 1년 동안 인증되지 않은 곳에서 플레이했다 이런 느낌인 건데 둘 다 너무 잘해주죠 그런 면에서. 다만 지금 아쉬운 건 경기 자체가 너무 이제 막 엎치락뒤치락 하다 보니까 킬이 막 튀어나게 나거나 그런 건 많이 없었다. 그죠?
했어요.
아나야타 아나야타.
아나야타?
야,
볼통이네요?
<laughs> 야,
동학은 외친다 이런 씨발. 근데 이거는 프라우드가 poking으로 더 세긴 해.
이게 약간 되게 아파요. 근데 그러면 우리 팀은 겐지 위도우는 뭘 해줘야 되는데 못하고
그치?
오!
이게 제타는
야, 볼 죽었다. GG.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디바가 본대에서 같이 버티면서 어차피 윈스의 파차 못 산다.
<laughs>
네. 자, 이거 1층까지 밀어냅니다.
아, 이거?
야,
베르나르!
벤니 영향 완전 많이 제대로 맞죠 지금? 벤니 영향을?
겐지와 함께
위나브? 브리가 안돼. 그러네.
동안
브리 변하니까 위나브가 안됨.
힘으로 밀 거예요. 궁극기로.
적외선 투시가 일단 켜지긴 했어요.
자, 여기 나노 뽑은 것만 성공이에요. 이 한타를 T1도 이길 거라고 생각은 안 했어요.
네.
네, 여기서 나노 용검 뽑아서
초월도 준비가 된 상태. 바이올렛. 여우길.
와, 프라우드 좋았다.
프라우드!
빨렸어. 어?
여기 그게 아나야타 디바 테크닉.
저게 변수란 거예요.
아!
빨아들이기 아,
보여주나? 와, 좋았다.
이거 안 쓰고 싶었는데.
그러니까 쓰기 싫었는데 누를 수밖에 없었다.
이거 자체도 시간을 좀 끄는 거긴 합니다.
아, 잘 지었다.
잤는데 안 밀고
와, 너무 잘 지었다.
잡으면 되는 거예요.
망했다 이러면.
그냥 아까 봤잖아요, 방울이랑.
예, 다 녹죠? 그래도 바이퍼가 교환 보긴 했어 하나. 뒷라인! 오, 좋은데 오프너? 그래도? 동학은 어느새 둔피죠?
방울.
와, 프라우드.
아니, 거의 뭐 지금
어느새 위도우.
이거 언제가 1분?
용검 먼저?
잘 져. 와, 야, 이거 4분. 야, 4분 맞게 한다 이거.
거의 약간 키리코 마냥 지금 들어가서 방을 보고 있는데.
그래도?
잠깐만요.
하지만 어느새 바이올렛 키리코. 어느새 바이올렛 키리코.
이거 들어가요, 들어가요.
미친.
야, 됐다.
그것보다 더 빠르게 동학을 찍어 누르고 자리를 안 주니까 제타가 지금
야야야야야. 와, 야, 합 방금.
맞춰서 지금
와, 방금 합 뭐야?
프라우드가 양념 쳐주고.
T1? 와, 프라우드 양념에 바로 풀 다이브. 와, 디테일 뭐야 T1 방금.
터질 거 교환 보고 터지겠다. 저런 식으로 들어오면 야타로 못 산다 이거죠.
아, 근데 계열 받았죠?
도파민이
<laughs> 계열 받았죠? 아, 니네 뭐 좀 돼?
아, 근데 이러면
아, 또 되도 않는 것들이 말이야. 어?
아, 내가 이런 느낌으로 지금 드는 느낌인데요.
되도 않는 것들이 말이야. <laughs>
네, 희생해야겠는데 희생 동학해야겠는데요.
네. 용감만장 펠리칸.
이러면 누가 비벼?
오!
오프너? 오?
터치, 점프백!
어?
되나요? 되나요?
점프.
됐어.
핵심은 나노 용검! 나노 용검!
일단 희생.
희생 어쩔 수 없어요.
배우나? 아, 잠깐만. 그래 됐다. 잠깐만 더 봐야 돼. 와, 진짜 위험했다. 아니, 근데 이거는 내가 볼 때 플로라가 방울 예상 못했어.
우주의 법칙이 T1을 도와주는 듯한.
온 우주의 기운이 뭔가 도와주는 듯한 느낌인가요? 그러면? 방울.
나노 바이올렛!
나노 진짜
그러면 그럼 도파민.
진짜 미쳤죠 그냥? 나노 바이올렛?
프라우드는 잡았어요.
네, 프라우드 잡고.
빡 가겠다.
터치.
아니, 너무 아파요. 지금 나노도 없어가지고 이거 방금 시즌 끝나면 다음에 누가 밟아요?
아, 근데 솔직히 지금 자, 일단 밥은 와이 있습니다.
궁도 없어. 궁도 없어.
밥 먼저. 하지만 방울 빠졌고.
망했다. 아이고, 빡 가자.
자, 밥
빡 가야 돼. 안돼 안돼.
오, 메카 태세 못해. 메카 태세
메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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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카. 아, 메카 탔다.
안 돼요, 안 돼요.
못 탔으면 어떻게 해. 몰랐는데.
아, 근데 이거는 동학이 좀 많이 아쉬웠다.
잡아내면서 이 두 팀의 대결은 코가 각각 밴이 됐어요.
아, 야, 이거 위험한데요 T1.
어차피.
T1 위험한데요 이거?
다징백. 이번에 플로라 턴.
아, 이건 한번 썼다. 난 이제 없다 하면서 밀고 들어갔는데 오!
교환이에요.
이 교환은 더 봐야 돼요. 아, 오프너 잡았다.
아, 네, 정리가 됐습니다.
와, 베르나르.
베르나르.
야, 베르나르.
아니, 베르나르 패키지.
사실상 1점을 찍고 리드를 가져오는 힌트가 될 가능성이
됐다.
영감 펠리카 하나. 안쪽 첫 개.
아, 펠리카 너무 잘 써. 비트도 안 눌렀어 심지어.
T1?
네, T1도 힘이 좀 생겼어요 이제. 오버클럭.
베르나르 녹이기, 베르나르 녹이기. 아, 잘 봤다. 베르나르 녹이기.
이러면 그냥 갈 생각인데요, 제타? 네.
하는데요.
제타 이번엔 포지션 이상한데 약간? 괜찮나 이거?
봐요, 제타.
뒤로 가는 거 괜찮나? 역진영인가? 오케이.
그쵸?
야, 개잘 들어갔다 이거. 동학궁 잘 들어갔다 딱 봐도.
스큐드!
와, 스큐드가 2kill 맞아 저거?
쓰긴 했는데.
근데 교환 싸움 이뤄져요. 교환 싸움. 셋, 둘 교환이거든요.
근데 힐러 잡으면 의미가 있는데 자
정면, 정면.
와, 이거 스큐드가 너무 잘해준다 진짜.
T1이 계속 밀고 갑니다. 들어와 있는데요.
하이퍼링 있을 거라.
갈 거야?
네, 터치는 됐고요.
네.
와, 오프너 잘 밀치긴 했는데?
잡으면
오프너 개잘 밀쳤는데?
근데
오, 이거 좋은, 이거 큰데요? 이거 먹으면?
리드만 안 돼요.
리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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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드.
아,
와,
같은데요?
아, 이거 리드 안
이거 크다, 이거 크다, 이거 크다.
갑니다. T1의 리드를
불가능하지 않아. 오오오오, 실수했어. 프라우드 실수.
잡았고요.
어?
자, 근데 본대도
어, 펠리칸이? 어?
펠리칸.
오, 리드가 캔슬됐다는 거.
이거 큰데?
이런 정말 치명적인 사고만 안 나면 된다. 근데 오늘 이상하게 제타에 너무 많이 나왔거든요. 동학 터져요.
야, 야, 동아가! 아!
이거 리드 넘어가면 난리네요.
잠깐만요.
그냥
야, 이거, 씨, 아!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요.
와, 비상. 난리 났다, 이거 이러면.
여기서 리드 넘어가면 끝나요.
이 한타 승리자가
아, 잠깐만, 잠깐만. 용검 날라감. 비상! 잠깐만, T1. T1. 근데 동학이? 아, 안 될 것 같은데, 프라우드가 공을 누를 힘이 있나요? 프라우드가?
하나도 안 돼, 하나도 안 돼.
근데 체력
아, 이거 리드 넘어가면, 리드 넘어가면 준호 궁?
리드 넘어가면 절망.
스큐드 궁? 아, 볼이 왔어. 근데 볼이 옴!
아, 이성질로.
아직 몰라, 아직 몰라.
이성질로. 설마? 프라우드 오거든요, 프라우드 오거든요.
네.
프라우드가 와서?
프라우드가 이거 할 수 못해요, 이거.
아, 근데 볼 너무 구려, 볼 너무 구려. 볼이 너무 구려. 아.
이러면 제타가 너무 유리합니다. 그리고 용감 펠리칸.
아, 너무 아쉽다, T1 이거. 아, T1 너무 아쉽다, 이거.
정말 중요한데 계속 사고가 났는데 제일 중요할 때 본인들이
아, T1.
여기서 경기까지.
아,
여기서 경기까지.
동아 어쩔 거야, 이거.
과감한
경기 흐름은 T1이 훨씬 좋았는데 바이올렛 키리코 한 번 쇼랑 마지막에 운영이 너무 아쉽게 됐다.
비해서 어두운.